어저께 뜯어가지고 널어놓은 고사리인데, 근데 그렇게 막 비벼? 그렇게 부드러워지라고?
부드러워서. 응.
그렇게 막 비비는 거야?
응.
근데 막 여기 이거 막 떨어지는데?
이건 떨어져요.
아, 이거 원래 떨어뜨려야 돼?
응.
그거 먹는 거 아니었어?
껄끄러.
껄끄러? 아, 얘를 다 떨어뜨려야 되는 거예요. 손, 요, 어,
타는 사람들은 이거 떨어질게네.
응.
살살살살이요.
그니까 다 그거 붙어요. 그거 먹는 건 줄 알지.
먹어보기는 근데
응.
그건 없어도 돼요.
그럼 없어도요? 그래서 그냥 막 그렇게 주물러 버려?
주물러 놓은 것이요. 그래야 부드러워.
이렇게 주물러 가지고 말린 거랑 그냥 말린 거랑 그 부드러운 거 그 차이를 사람들이 알려나 몰라? 모를 것 같은데?
모르지. 근데 안 말린 놈 뻗쭉이어 뛰더라느니 그냥 이렇게 있잖아. 이렇게. 부드러운 주물러 놓으면 이렇게 오므라져서 만들기도 좋고.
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몇 번만 하는 거야?
다 오므라지더라.
다 오므라지더라?
그만요.
<laughs> 이런 게, 이게 이런 게 다 떨어졌어. 그 고사리 꼬다리에 있는 게. 이게 먹으면은 꺼실 것이라?
응. 껄끄러.
아, 이런 걸 다 이렇게 떨어뜨려도 되는구나.
안 떨어지는 건 안 떨어진 대로 먹고 떨어지면 떨어진 대로 먹는.
이게 떨어질까 봐 막 조심조심 할 필요는 없는 거네.
응.
와.
저 산중 할매들은 옆으로 이거 다 띄고 삶어. 이거 이렇게
아, 그래? 줄기만 먹는 거구만, 원래?
배만 먹어.
아. 고사리 혹시라도 이제 주변에 사거나 아니 생으로 된 걸 사거나 채취했을 게 이렇게 말린 다음에 어느 정도 한 80% 정도 이렇게 말르면 그때 손으로 주물주물해서 이렇게 말리면 더 부드럽다 그러거든요. 그 차이를 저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더 부드럽고 얘를 두기가 좋고, 아, 이렇게 오므라져 동글동글하게 되어 있으니까,
두기가 좋고. 응. 이렇게 뻗쭉 하면은 두기가 힘 다 부러져. 말르면.
아, 말랐을 때,
응. 이렇게 하면 안 부러져.
아, 이런 게 떨어질까봐 조심조심 할 필요가 없는 거네요. 이게 꺼실없대요. 먹을 때. 이게 떨어지는 거는 그냥 떨어지는 대로 냅두고 붙어있는 거는 붙어있는 대로 먹고 그렇게 하는 건가 봐요.
이렇게
이거 떨어질게면 안 주물르고 그냥 놔두면 이렇게 이제 말랐을 때 다 끊어져.
이렇게 막 그냥 이렇게 뻗팅겨져 있지, 이렇게.
그러면 부러진단 게.
완전히 말랐을 때.
응.
지금은 안, 조금 덜 말랐어서 그러는데, 보관하기도 편하고 이렇게 되어 있어. 이렇게 주물주물하면 이게 고사리를 어저께 끊어서 말린 거예요. 이런 식으로 고사리 이렇게 말려서 보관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주물러서 말린 고사리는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뻗팅기지도 않고 이렇게 모여 있어서 보관도 편하고 나중에 먹을 때 부드럽고 이렇게 고사리 잘 말리시길 바라겠습니다.